쓱. 시간 없다. 시간 없어. 네, 지금 여기 백 rank 때문에 졌네. 마지막은. 마지막 전술로 지금 먹어도, 먹어도 얘를 먹어서 <clears throat>
Many fall in the face of chaos, but not this one. Not today.
쉽지 않죠? 좋아요. 삼 분 폰만 여덟 번 움직일게요. 와우, 희생! 오케이, 체크. 또 룩 먹었다. 좋아!
촉촉하게 만들어주지.
기권했네. 아하. 좋았어. 이게 되겠다. 기권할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. 기권 타이밍도 다 알게 되는 거죠. 지키고 있어야 돼요. 안 지키면 내가 이렇게 들어가, 뭐야?
왜 이러는 걸까요?
이걸로 들어갈게요.
言わんこっちゃねえ。スピードが乗りすぎてるぜ。
체크. 퀸 체크. 뒤에 있는 퀸 먹기.
完成ドリフト。
기권! 하하하하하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오샤! <laughs> 아, 아. 맨 오른쪽 아래 기물 세트. <laughs> 아, <laughs> 와, 이거 뭐야?
Why are you running? Why are you running?
오케이, 체크메이트. <laughs> 깜짝 놀랐더니. <laughs>